녹음이 천지를 에워싸는 계절이었다. 하얀 솜털 구름이 산 허리를 휘감는다. 해가 서산을 넘을 때 흙마당에 모깃불을 피우는 저녁 무렵에는 길게 목을 뺀 하얀 밭꽃도 헛간 채의 지붕을 덮고 가마솥 같은 불볕더위를 식히며 여름밤의 꿈을 꾸기 시작했다. 논두렁 풀을 베어다 말린 풀로 모깃불을 놓으면 맵싸한 향을 품은 연기가 모기를 쫓았다. 모깃불 연기는 곡선을 그리며 하늘로 오르기도 하고 헤집고 다니는 바람의 장난에 매콤한 냄새를 집안 가득 채워놓고 뒷산 쪽으로 스멀스멀 멀어져 가기도 했다. 뜨겁게 내리쬐는 불볕은 밤의 기운에 잦아들었고 개구리 울음소리는 밤새도록 길게 꼬리를 이었다. 보석 같은 별들은 금방이라도 내려앉을 것 같았다. 초가지붕의 굴뚝에는 저녁 연기가 모락모락 피어오르고 부엌에서는 어머니가 저녁 준비를 하는 도마 소리가 들려왔다. 어머니는 밀가루 반죽을 뚝뚝 떼어 넣어 수제비를 끓이고 밭에서 금방 따온 새파란 호박으로 전을 부쳤다. 온 집안은 호박전을 굽는 기름 냄새로 가득 찼다. 저녁을 먹은 후 펴놓은 멍석에 옹기종기 모여 앉아 이야기꽃을 피우는 저녁, 그 평온한 시간이 너무 좋았다. 아버지는 우리에게 팔베개를 내어주고 나라를 위해 충성을 다한 충신 이야기, 부모님께 효도하고 우애 있게 지내는 형제 이야기, 어진 임금님의 이야기를 했다. 전쟁에서 승리한 어느 장군의 이야기가 끝날 즈음에는 밤이 깊어지고 박을 닮은 달은 어느덧 서산으로 기울었다. 아버지는 자식들에 대한 사랑이 깊을 뿐 아니라 뭔가 성취하고 살기를 바라는 기대치도 높았다. 그렇기에 당신의 이루지 못한 꿈과 나누지 못한 사랑에 대한 회한을 우리 형제들은 겪지 않도록 다독이던 모습은 아버지의 외로움에 대한 자신의 위안이 아닐까 생각했다. 멍석에 앉은 나를 내려다보던 북두칠성은 유난히 빛났다. 은하수 꼬리가 부엌문 쪽으로 기울면 벼가 익는 가을철이라고 했다. 별똥별이 긴 꼬리를 늘어뜨리고 먼 곳으로 사라질 때면 귀밑머리를 당기면서 내 머리 석 자라고 외쳤다. 먼저 외치면 머리카락이 석자나 자란다는 속설을 믿었기 때문이다. 숱 많은 긴 머리에 자주 댕기 들여 따은 머리는 어릴 적 내 부러움의 대상이었다. 멍석 위에서 보내는 여유로운 저녁 시간에 가끔 가족들을 놀라게 하는 일도 있었다. 비에 젖었던 흙마당에 멍석을 펴면 숨어있던 지네가 살금살금 기어나와 손을 물었고 이에 나는 소스라치게 놀라며 고함을 질렀더랬다. 갑자기 배가 아플 때는 식칼을 입에 대어놓고 생콩 새알을 씹지 않고 삼키도록 하여 배앓이를 치료하는 민간미신 요법이 멍석 위에서 행해지기도 했다. 요즘 배를 앓는 이에게 그런 애기를 한다면 어이없고 섬뜩한 일이라고 하겠지만 우리 가족은 그러한 민간요법으로 배앓이가 말끔하게 낫기도 하였다. 맑은 하늘에서 찬 기운이 쏴하고 지나가면 난데없는 구름 한 점이 몰려와 소나기를 퍼부었다.
그런 날엔 더위도 잠시 잊고 쉬어가서 좋았다. 한여름의 소나기는 예고 없이 찾아오는 손님이었다. 아버지는 논밭 일을 하다 비를 맞으며 집으로 돌아오셨고 어머니는 멍석에 늘어놓은 나무를 집 안으로 들이며 빨래를 걷는 등 비설거지를 하셨다. 멍석은 비에 젖지 않도록 둘둘 말아 헛간채에 보관했다. 아버지는 멍석을 소중하게 다루셨다. 멍석은 우리의 쉼터이기도 하고 곡식을 널어 말리는 자리이며 잔치에 손님을 맞아내는 역할 등 다양한 쓰임새가 있기에 없어서는 안 되는 소중한 물건이었다. 밀짚 멍석은 볏짚을 엮어서 만든 멍석보다 조금 더 질기기도 하고 약간 붉은색을 띠며 매끄러운 데가 있었다. 게다가 보관 방법도 쉽고 수분도 조금 덜 먹어 가볍기도 하다. 밀 농사를 잘 지어 키가 높게 자란 밀짚으로 만든 멍석은 오랫동안 쓰다 보면 윤기가 반지르르 흐르기도 했다. 멍석을 만들려면 밀짚 모으는 일부터 힘들었기에 보관을 잘하고 소중하게 아꼈던가 보다. 밀을 베어온 뒤 도리깨로 두들겨 밀을 털어낸 다음 깍대기라고 하는 찌꺼기는 모깃불로 놓고 밀대궁이만 가지런히 추려낸 것이 밀짚 멍석의 재료였다. 새끼줄을 5가닥으로 나란히 놓고 밀짚을 차례로 엮어나가며 풀리지 않도록 마무리 지으면 밀짚 멍석이 완성되었다. 마치 아버지 인생의 희망과 꿈을 엮듯 한 주먹씩 여러 차례 엮어나갔다. 두세 개의 멍석을 붙여 마무리하면 그렇게 아무런 꾸밈도 장식도 없는 어찌 보면 볼품없다고 할 만한 멍석이 완성됨으로써 여름날의 하루일이 끝났다. 고향을 떠나온 후 강산이 몇 번이나 바뀌었다. 혹시나 하는 기대로 옛집을 찾았지만 역시나 팔순을 바라보는 내 앞에 변하지 않은 게 있을 리 없다. 강아지처럼 뛰어놀고 가족들과 정을 나누던 멍석은 없어졌다. 넓디넓던 집터에는 세련된 통나무 집이 들어서 흙마당은 잔디로 가꿔지고 전원 음식점에 간판이 걸렸다. 나는 아무 말 없이 먹먹한 가슴을 쓸어내려야 했다. 가족들의 얼굴이 하나하나 떠오른다. 이젠 그리움이 가득할 뿐이다. 가족들이 둘러앉아 있던 저녁, 아버지는 새끼줄을 꼬셨고 그 새끼줄을 이어 만든 멍석 위에서 함께 화목한 시간을 보내곤 했다. 나의 마음은 아직 꽃송이 같은 유년인데 나는 지금 낙화를 준비하는 노년을 보내고 있다. 여름밤이 되면 흙마당의 밀짚 멍석에 가족들이 둘러앉아 즐겁게 지내던 시절이 속절없는 세월에 묻혀간다. 꿈속에서라도 그 멍석을 펴고 식구들을 만나 그리움 가득한 멍석 위의 시간을 다시 가지고 싶다. 한선혜.